중학생 시절 높이뛰기 시합 중 다쳐 10여 년 동안 고통스러웠던 허리 통증이 한의대생 시절 6개월여의 한약 복용으로 사라졌습니다. 중학생 시절 시작된 저의 허리 통증 이야기입니다. 체육 시간에 친구들과 높이뛰기 시합을 하였습니다. 승부욕에 높이뛰기 바를 넘었지만 뒤로 넘어질 듯한 순간 허리를 꺾어 다시금 앞으로 중심을 옮겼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한 허리 통증은 점점 더 심해져 갔습니다. 무리하게 아파오는 통증과 더불어 양치질을 위해 조금의 각도가 숙여지는 상황에서는 끊어질 듯한 허리 통증에 일상이 점점 힘들어져 갔습니다. 학창시절 여러 곳의 의료기관에서 검사를 받아보았지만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손상은 없다라는 진단과 몇몇 처방들만 내려졌고 약물의 복용에도 심해지는 통증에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아픈 허리를 최대한 덜 아픈 자세를 취하는 패턴으로 일상을 유지하면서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12년의 세월이 흘러 한의대에 입학을 하였습니다. 고질적인 허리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 사이에 기존 의료의 숱하게 도움을 청한 지 10여 년이 넘었지만 통증은 계속되었기에 한약을 복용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매일 4회에서 5회의 한약을 복용하였습니다. 한약을 복용한 지 몇 주 만에 10여 년을 지독하게 괴롭혔던 극심한 허리 통증이 조금씩 좋아지더니 꾸준히 복용한 지 6개월 만에 거의 통증 없이 지낼 수 있을 정도로 힘겨움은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중학생 시절 허리 꺾임으로부터 시작되었던 끊어질 듯하게 고통스러웠던 허리 통증으로부터 벗어난 지 이제 27년여가 지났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